네, 안녕하세요. 최근 국내 온라인 쇼핑 시장 대표 선두주자인 네이버 쇼핑 검색 강의를 담당한 퍼포먼스 마케터 이현명입니다. 이커머스 사업을 하시거나 쇼핑 검색 광고 성과가 저조하신 분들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목차는 크게 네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쇼핑 검색은 무엇인가, 그리고 쇼핑 검색을 운영함에 있어서 꼭 알아야 될 상식, 그리고 퀴즈가 있고 마지막으로 레퍼런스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쇼핑 검색에 대해서입니다. 쇼핑 검색 광고 영역은 크게 피씨랑 모바일로 나뉘어 있는데 아마 시청자분들 대부분이 네이버로 쇼핑하실 때 많이 보셨던 페이지일 것 같습니다. 피씨든 모바일이든 쇼핑 검색 광고 영역이 있고 거기 상단에 보시면 광고라고 적혀있는 영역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클릭당 비용이 나가는 씨피씨 형식의 광고로 네이버 검색 이용자 니즈에 따라서 이제 파워링크보다 상단에 갈 수도 하단에 갈 수도 있습니다. 해당 영역에 내가 하는 광고가 안 뜬다 하시면은 쇼핑 더보기 영역을 눌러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일단 네이버 쇼핑 검색 광고를 해야 되는 간단한 데이터를 보여드릴 거고요. 어, 이천이십 년 삼월을 기준으로 국내에서 컴퓨터로 인터넷 하시는 분들 약 팔십구 퍼센트가 네이버를 이용하시고요. 그리고 모바일 이용자의 약 구십삼 퍼센트가 네이버를 이용합니다. 국내 최대 검색 엔진인 만큼 많은 사용자분들이 이용하시는 매체입니다. 그럼 여기서 네이버 쇼핑 검색 광고할 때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상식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파워링크 광고와 비교해보자면 파워링크는 키워드를 직접 등록해서 해당 키워드만 파워링크 영역에 노출시키는 반면에 이제 쇼핑 검색은 내가 판매하고자 하는 상품을 소재라고 하는데, 어, 소재를 등록하게 되면은 이제 카테고리나 제품 특성에 따라 키워드를 매칭시켜줍니다. 광고 영역은 물론 이제 광고 방법까지 다른 매체입니다. 그리고 쇼핑 검색 광고는 그룹을 만들 때 세 가지 유형으로 만들 수가 있는데요. 쇼핑몰 상품명은 대다수의 쇼핑 검색을 운영하는 이제 광고주분들께서 이용하시는 일반 제품을 판매할 때 사용하시는 그룹 유형이고요. 제품 카탈로그형은 대부분, 어, 가전제품 판매가 이제 제품 카탈로그형으로 이루어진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제품을 등록할 수 있는 분은 제품, 제조사 분들만 이제 제품 카탈로그형 광고를 진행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쇼핑 브랜드형은 브랜드 상표권을 보유한, 어, 제, 제조사 그리고 본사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먼저 그룹을 설정하실 때 네 가지의 타겟팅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매체 타겟팅입니다. 네이버 광고라고 해서 이제 네이버에만 광고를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네이버와 파트너십이 맺어져 있는 국민일보, 그리고 각종 커뮤니티 사이트, 그리고 오픈마켓까지도 광고 노출이 가능한데 해당 영역은 제품 특성이나 타겟에 따라서 다르게 적용하면 너무 효율을 좋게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설정하는 부분이고요. 이제 요일, 시간대별 타겟팅은 말 그대로 내가 광고를 노출하고 싶은 이제 요일이나 시간대를 설정할 수 있는 타겟팅 기법입니다. 그리고 예전에 디에이나 이제 구글에서만 가능했던 인구통계학 타겟팅이 새로 생겼습니다. 내 제품 주력 소비자의 연령대가, 구매 연령대가 보통 있습니다. 조금 더 상세한 타겟팅을 잡기 위해서 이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연령대 타겟팅, 그리고 성별까지도 입찰 가중치를 적용할 수가 있어서 만약에 입찰가가 천 원이고 남성에게 가중치를 오십으로 잡았을 경우에는 남성 타겟의 경우 씨피씨는 오백 원대로 떨어져서 이제 광고도 남성한테는 후순위에 놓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유아복을 판매한다 했을 때, 어, 십 대나 사십, 오십 대보다 이십, 삼십 대가 압도적으로 높은 데이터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설정을 하고 이렇게 원하는 타겟에만 노출시킬 수 있는 중요한 타겟팅입니다. 그리고 쇼핑 검색에서 이제 매칭된 키워드들을 이제 제외 키워드로 등록을 해서 원하지 않는 키워드의 노출을 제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로 그룹단에서 칠십 개, 그리고 소재단에서 칠십 개, 총 백사십 개의 키워드를 제외시킬 수가 있습니다. 위에 부분이 이제 그룹으로 소재, 확장 소재, 제외 키워드가 있고요. 아래는 그룹 안에 등록된 소재에서 상세 보기를 들어가면 제외 키워드를 추가로 칠십 개 등록이 가능합니다. 만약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부분도 알고 있고 제품 등록까지 이제 완료했는데 키워드가 잘 안 잡히고 노출도 잘 안 되는 것 같다 하시면 꼭 확인해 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비용적 측면에서 입찰가가 너무 낮아서 순위가 너무 뒤에 있다든지, 아니면 입찰가는 천 원인데 일 예산을 뭐 천 원, 이천 원으로 잡았다든지, 그럼 한 번 클릭에 광고가 중단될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고려해야 되고요. 판매하는 제품이 안경인데, 어, 제품 이름을 동그란 알 이런 식으로 등록을 해버리면 안경이라는 키워드에서 노출이 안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브랜드나 제조사가 달라도 노출이 안 되고 가장 많은 질문이 들어온 카테고리 문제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원하시는 키워드가 있으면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시고 쇼핑 검색 탭에 가보시면 노출되는 그 다른 경쟁사들의 이제 카테고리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 카테고리가 있는데 소분류 카테고리까지 맞는지 확인을 하시고 안 맞으시면 해당 카테고리를, 어, 그 네이버에 현재 광고하고 있는 카테고리와 맞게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토어 센터나 이제 파트너 센터에서 제품 특징이나 그런 부분들을 체크하는 란이 있습니다. 이 부분들을 체크 안 하시거나 이제 사용 부위, 이제 시간 등의 속성을 체크 안 하거나 그런 등등의 경우에도 노출이 잘 안 될 수가 있고요. 중요한 부분으로 이제 검색 설정인데요. 이 부분은 조금 더 세부적인 영역으로 해시태그처럼 제품에 원하는 키워드를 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page title과 이제 meta description 부분도 키워드 잡히는데 도움을 주는데 설정을 안 할 경우에는 이제 page title은 상품명, meta description은 이제 스토어명으로 소개글이 잡힙니다. 자, 이제 설명이 끝났으니 여기서 문제를 맞춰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어, 광고그룹 내 소재를 한 개만 등록했을 때 제어할 수 있는 키워드는 과연 몇 개일까요?
네, 정답은 사 번 백사십 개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그룹에서 칠십 개, 소재에서 칠십 개, 총 백사십 개까지 제외 키워드 등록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두 번째 문제, 그룹 안에 여러 가지 소재가 있는데 제외 키워드가 최대 백사십 개까지 다 잡았어요. 근데 이제 키워드가 너무 많이 잡혀서 더 이상 제외 키워드 등록을 할 수 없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 광고 소재를 추가한다. 두 번째, 광고 소재를 지우고 다시 만든다. 세 번째, 그룹별로 소재 등록을 다르게 한다. 재그루핑입니다. 네 번째, 품질지수 낮은 소재를 삭제한다. 네, 정답은 삼 번입니다. 광고 운영을 할 때 여러 가지 사유가 있지만 그룹핑이 중요한 이유를 몇 가지 말씀드리자면은 어, 내가 원하는 키워드만 이제 노출시키고자 할 때, 그리고 효율별로 키워드를, 어, 몇 가지 키워드만 잡아서 운영하고자 할 때, 그리고 제품 카테고리별로 분류하고자 할 때, 그리고 노출 매체나 이제 타겟별로 분리 운영을 하고자 할 때, 이런 등등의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광고 운영을 진행하시면서 나오는 데이터를 통해서 앞으로의 광고 방향성을 설정해야 더 많은 성과를 낼 수 있는 광고가 될 수 있는데요. 결국 그룹핑, 제외 키워드, 타겟팅 설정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데이터 분석 능력과 분석을 통해서 가설을 세우고 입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네이버 광고 시스템에서는 무료로 보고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제 소재나 분기, 그리고 일별, 시간대별, 지역별 등등의 보고서를 확인하고 이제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전략을 설정할 수 있고요. 네이버나 구글 애널리틱스를 통해서 이제 페이지별 체류 시간, 그리고 뭐 반송률, 인기 페이지를 분석해서 상세 페이지를 수정한다든지 아니면 광고 랜딩 페이지를 변경한다든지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어, 이거는 뭐 개개인의 노하우에 따라 얼마든지 광고 효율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운영 중인 몇 가지 계정의 데이터를 가져와 봤습니다. 이 계정은 기존에 여러 브랜드의 제품을 판매하는 업체인데 무분별하게 이제 쇼핑 검색 소재가 마구잡이로 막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 제외 키워드도 백사십 개가 꽉 차 있어서 그룹과 소재를 전부 재그룹핑하고 분류했습니다. 그랬더니 전환율은 이제 삼 점 일구 퍼센트 증가, 로아스는 이백팔십사 퍼센트 증가한 데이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룹핑이랑 제외 키워드 관리만으로도 충분한 효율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업체는 광고 효율이 나쁘다고 볼 수는 없는 게 기존 키워드별 그룹핑이 어느 정도 확립은 되어 있었으나 제외 키워드 관리랑 입찰가 관리가 조금 미흡했습니다. 그래서 소재별로 입찰가 설정을 다시 해서 씨피씨를 다시 낮추고 효율 키워드별로 이제 효율 키워드를 로아스별로 삼 단계로 나눠서 관리하니까 전환수도 많아지고 이제 전환율이 오 퍼센트로 오르고, 어, 로아스도 삼백칠 퍼센트 정도로 전부 올랐습니다. 이렇게 광고 운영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데이터를 보고 인사이트를 도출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마케팅에 있어서는 끝도 없다는 걸 다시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 네이버 쇼핑 검색 교육은 여기까지고요. 어, 궁금하신 점이 더 있으시다면, 어, 위에 있는 정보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